Y는 사인제곱 세타 마이너스 4사인 세타 플러스 a의 최소값이 3이래요. 보통 앞에서 우리 삼각함수 그래프를 볼 때는 얘가 취하는 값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였어. 그죠? 근데 이게 제곱을 해? 그럼 0부터 1 사이야? 그럼 얘랑은 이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고 얘는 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하는 순간 뭐가 되죠? 2차 함수가 되잖아. 그쵸? 2차 함수의 최소값은 어디서 구해? 꼭지점에서 나오잖아. 그런데 치환하면은 뭐를 생각하라 그랬어요? 범위가 떠올라야 되죠. 그러니까 세타는 지금 수 전체를 갖지만 t를 사인 세타라고 했으면 이 사인 세타라는 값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갖거든. 그래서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이렇게 되잖아요. 그치? 그러면 주어진 식은 t제곱 마이너스 4 사인 t 플러스 a 이렇게 바뀝니다. 이거 풀기 전에요. 요거 한 번만 볼게요. 이놈은 최대값을 가져요? 최소값을 가져요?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그러면 최대값을 갖니? 최소값을 갖니?
최소값이요.
최소값을 갖겠죠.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가 x좌표가 1이야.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1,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최소값이 몇이에요? 2야! 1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얘는 뭐니? 1일 때 2란 얘기야. 그쵸? 그러니까 최소값이 2야. 최대값은 없어. 올라가니까. 근데 봐봐. 여기서 만약에 범위가 주어집니다. 0하고 x가 3 이렇게 범위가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아래로 볼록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몇이야? 1이죠. 근데 x가 취하는 값은 0부터 3이야. 이거 x가 1이란 얘기거든. 그러면 x가 0일 때는 1보다 왼쪽에 있고요. 1, 2, 3이니까 좀 더 멀리 떨어져서 3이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럼 여기가 최소값 몇이니? 2고 여기가 최대값이야. 언제? 3일 때.
3일 때니까 여기 집어넣어 되고요. 아, 4 더하기 2니까 아, 최대값은 6 이렇게 돼. 범위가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1인데 범위가요. x가 만약에 2부터 3 이렇게 나오잖아. 범위가. 그러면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니까 그래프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생겨. 여기에 생기는 최소값 2라는 값은 여긴데 x가 1이 될 수 없어. 그러니까 최소값은 여기입니다. 2일 때죠. 몇이니?
3이요.
그죠? 3이죠. 최대값은 3일 때니까 몇이야? 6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가볼게요.
근데 4랑 t 사이에 뭐 쓰신 거예요?
이렇게 써야 되죠. 제 y는 t제곱 마이너스 4, 이게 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한 거고, 요거를 이제 완전 제곱식 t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바꾸시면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죠. 요거 제곱한 거 4 쓰고 마이너스 붙여서 디딩 나가니까. 그러면 요렇게 아래로 볼록인데 여기가 몇이니?
2요.
2야. 누가 2야?
T가 1.
t가 2야. 근데 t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값을 가져요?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를 가져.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거든요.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가 최소값이 아니라고. 누가 최소값이야? 제일 밑에 있는 거 여기요. 여기. 몇일 때? t가 1일 때. 그래서 1을 집어넣어 보면은 1 집어넣으면 뭐 나오니? 이거 1 플러스 a 마이너스 4.
A 마이너스 4.
이것이 3이란 얘기야. 아, 따라서 a는 6인가요, 그럼? 보세요. 이제 31번하고 32번은 조금 아, 이런 유형이 있구나 하고 이 문제 보면 아, 이런 유형이구나 하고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삼각방정식의 기본형을 푸는 어떤 그런 문제가 아니거든요. 봐봐. sin x가 5분의 3이야. 특수각이니? 아니거든요. 구할 수가 없어요. 5분의 3, 0.6? sin 뭐가 0.6이야? 없어. 뭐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이런 식이 아니거든. 그치? 그래서 요놈을 그림을 그려서 풀 건데요. 0부터 5파이까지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파이, 2파이 이렇게 되네. 3파이, 4파이, 5파이까지 그릴게요. 계속 끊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끊어서만 그리면 됩니다. 끊어서 끊어서 이렇게까지 오죠.
뭐를 볼 거냐면 y는 sin x하고 y는 5분의 3하고 요 두 개의 교점이 바로 뭐가 되니? 주어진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됩니까? 그래서 제가 y는 sin x의 그래프를 그린 거고요. 이제 y는 5분의 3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어떻게 생겼니? 그죠? 그래서 5분의 3, 여기가 1이니까 뭐 5분의 3, 1보다 작은 쪽에 있을 거야. 그래서 쭉 그렸습니다. 일단 해는 몇 개 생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생깁니다. 해 개수를 구하라 하면 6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 베타, 이게 알파, 베타, A로 가자. A, B, C, D, E, F. 내가 구해야 될 게 뭐냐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를 구해야 돼. 자, A가 몇이고 B가 몇이고 C가 몇이고 이걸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A 더하기 B 다 더한 게 몇이냐를 구하는 거야. 그럼 일단 봅시다. A 더하기 B를 구해볼게. A 더하기 B를. 여기가 지금 파이야. 지금 뭐 얘가 2분의 파이고 얘가 2분의 3파이고 더하면 2파이 이런 특수각이 아니라고. 특수각이 아닌데요. A 더하기 B를 구하라는 얘기는 이만큼 더하기 이만큼을 하라는 얘기네. 그죠? 근데 이 사인 그래프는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항상 대칭인 모양을 띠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길이, 아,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은 거야. 그러면 봐봐. 요게 A 더하기 B인데 요 A 대신에 여기 집어넣으면 B 더하기 A 이렇게 되니까 A 더하기 B가 몇이 돼? 그렇죠. 얘가 파이가 되죠. 근데 여기 잘 봐. 그 다음에 봐봐라. 여기서 요만큼 더하기 요만큼이 몇이야 또? 파이잖아. 그래서 이거 파이 아니고요. 봐봐. 잘 봐 여기 고개 들어. 이거 더하기 이거가 파이야. 근데 C는 2파이에다가 요거 더한 거고 D는 2파이에다가 이거 더한 거잖아. 그러니까 요만큼 더하기 요만큼이 파이인데 C까지 오려면 2파이까지 와야 되고, 아 무슨 말이냐면 2파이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이게 C가 되는 거고 D라는 놈은 2파이에서 요 크기가 D니까 아, D라는 놈은 2파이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이게 두 개 더하면은 4파이 더하기 A 더하기 B인데 A 더하기 B가 파이였잖아. 그러니까 얘가 몇이야?
5파이가 되는 거고. 그럼 얘는
9파이요.
9파이가 되죠. 그러니까 4파이에서 요만큼, 다시 4파이에서 요만큼, 그럼 4파이, 4파이, 8파이에서 뜨그등 뜨그등 9파이. 최종적으로 얘는 몇이니 그럼? 아, 15파이구나. 이렇게 나온다고. 자, 그 다음에 아까는 합을 구하는 건데 이번에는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문제는 똑같아. 뭐를 볼 거냐면 sin 파이 x랑 y는 3분의 1x랑 교점을 볼 거야. 교점의 개수가 바로 실근의 개수가 됩니다. 그러면 그래프만 잘 그려주면 되겠죠.
저 근데 3분의 1x 위에 뭐라고 쓰신 거예요? 사인 파이 x예요?
뭐요?
3분의 1x 위에 사인 파이 x예요?
sin 파이 x. sin 파이 x.
네.
자, 그럼 sin 파이 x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이 sin 파이 x의 그래프를 그릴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죠?
주기요.
그렇지. 여기가 파이가 있잖아. 그러면 사인의 원래 주기는 몇이야? 2파이입니다. 그것을 파이로 나눈 것, 즉 2가 주기가 되는 거야. 그리고 y는 3분의 1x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요? 얘는 그냥 원점 지나는 직선이야. 기울기가 3분의 1이고 0,0 무조건 지나고. 자, 그러면 sin 파이 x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 sin 파이 x의 그래프는요, 주기가 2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네 개로 짜는데 여기가 2야. 그럼 여기는 1이네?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3이고 여기는 4 이렇게 됩니다.
그냥 파이 날라간 거예요?
파이로 표현이 된 게 아니죠. 파이가 날아간 게 아니라 파이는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3.14니까.
네.
그치? 주기가 2가 됐으니까 이제 파이로 표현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오케이? 그러면 그래프가 좀 이렇게 좀 올려서 그릴게요. 내려와서 올라가고 올라왔다 내려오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뭐 이렇게 갈 거야.
근데 3분의 1x의 그래프는 원점 지난 다음에, 그죠? 기울기가 몇이야? 아, 3분의 1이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가 1입니다. 여기가 1이죠? 그러면 아, x에 3 집어넣으면 y가 1 나와. 3,1을 지나. 이렇게 가, 이렇게. 그죠? 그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여기서 더 이상 교점이 안 생기잖아. 얘는 밑에서만 왔다 갔다 하고 얘는 쭉 위로 올라갈 텐데. 근데 여기만 볼 게 아니라 이 짝도 봐줘야 하잖아. 그래서 얘는 교점 이 짝도 봐줘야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내려왔다 올라가고 올라왔다 내려가고 이렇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3 다음 마이너스 1을 지나니까 이렇게 이어져. 밑으로는 쭉 내려가겠죠? 그럼 내가 구하는 실근의 개수는 교점의 개수고, 여기 몇 개니? 1개, 2개, 3개, 4개, 5, 6, 7. 아, 따라서 7개, 7개, 그죠? 자, 똑같은 문제 이번엔 코사인으로 나와 있어요. 코사인으로 마찬가지로 y는 코사인 x, y는 8분의 1x 이렇게. 그치? 그럼 코사인 x는 일단은 0하고 1 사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이쪽 모양이랑 똑같아. 이것도 기울기가 8분의 1인 직선이잖아. 그치? 그럼 1보다 커지려면 x가 8보다 커져야 되거든? 얘는 주기가 몇이니? 이거 2파이죠? 2파이가 대충 몇 정도 되죠? 파이가 3.14잖아. 그러니까 한 6점 몇이 되겠죠? 그치? 얘는 8분의 1이니까 봐봐. 그래프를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2파이.
보통 이런 문제는 4파이까지 그려요?
잠깐만. 봐봐. 어디까지 그리냐면요. 이게 지금 x가 8일 때 1, 1, 2야. 8보다 커지면 1보다 커져. 그러니까 넘어가잖아.
네.
내가 원하는 건 교점의 개수거든.
네.
그치? 그러니까 x가 8이 되는데 8이 어디쯤에 있겠어?
3파이랑 4파이 사이.
그렇죠? 얘가 몇이죠? 3.14니까 얘가 9.
9.0.
몇이고 여기는 지금 몇이니? 여기는 여기가 지금 2분의 5파이야. 그러면 여기가 파이가 3.14 정도 되면은요. 몇이니 이거는? 5, 3, 15에다 2로 나니까 7. 얼마 얼마고 그러면 8은 한 이쯤 있어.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 8,1이 있는 거야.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만 그리면 되는 거야. 한 3파이 전까지만 그려주면 되겠죠. 왜? 그 다음부터 올라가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도 이렇게 자, 뭐야 2파이하고 3파이, 즉 마이너스 대충 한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렇게 지나고 여기서도 이렇게 치고 올라가죠? 여기선 더 이상 안 걸리고 얘가 꺾여서 올라가기 때문에 교점이 안 생겨. 그러면 교점 몇 개니? 하나, 둘. 여기 없죠? 셋, 넷, 다섯 개. 아, 실근의 개수가 5개, 5개구나. 결국은 작도가 생명이란 얘기지.